오늘 우리가 아주 깊이 있게 살펴볼 종목은 지난 2025년 12월 29일 VIP 추천주로 다시 한번 강조해드렸던 섹터의 숨겨진 보석, 바로 별표 별표 아이티센글로벌 별표 별표입니다. 사실 이 종목은 지난 11월 17일 처음 추천해드린 이후 이미 한 차례 목표가를 달성하며 강력한 퍼포먼스를 보여주었지만 우리는 거기서 멈추지 않고 추가 상승의 에너지를 포착해 재공략에 나섰고 결국 별표 별표 20.32% 별표 별표라는 놀라운 추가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오늘 약 55분 분량의 심층 나레이션을 통해 아이티센글로벌이 왜 이토록 강력한 상승 흐름을 보였는지, 그리고 우리가 차트의 어떤 기술적 시그널에 주목했는지를 아주 세밀하게 복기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12월 29일 재추천을 결정했던 시점의 차트를 현미경으로 보듯 정밀하게 뜯어보면 기술적 분석의 정수라고 할 수 있는 이동평균선의 완벽한 정배열과 수렴 후 확장 과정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당시 아이티센글로벌은 일봉상 단기, 중기, 장기 이평선들이 한데 모여 에너지를 응축하는 수렴 구간을 거친 뒤 드디어 고개를 들며 상방으로 뻗어나가는 확장 국면의 초입에 있었습니다. 주식 투자의 바이블과도 같은 이동평균선 정배열은 현재 주가가 모든 투자자의 평균 단가보다 위에 형성되어 있어 매수세가 매도세를 압도하는 강력한 추세 상승의 신호탄입니다. 특히 주가가 상승 지지선으로 완벽하게 전환된 20일 이동평균선을 터치할 때마다 강력한 아랫꼬리를 달며 반등하는 모습은 이 종목을 관리하는 거대한 주포의 의지가 얼마나 확고한지를 보여주는 결정적인 증거였습니다. 여기에 가장 정직한 지표인 거래량이 응답하고 있었습니다. 거래량은 주가라는 몸통을 움직이게 하는 영혼이자 세력의 지문입니다. 아이티센글로벌은 지루했던 기간 조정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는 순간 평소 거래량의 몇 배를 뛰어넘는 압도적인 대량 거래를 동반한 장대양봉을 출현시켰습니다. 이는 박스권에 갇혀있던 모든 매물을 세력이 거대한 자금력으로 한순간에 소화해냈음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이후 5일 이동평균선을 타고 올라가며 지속적으로 고점을 경신하는 모습은 전형적인 대시세의 흐름이었으며 특히 장대양봉 이후에도 거래량이 죽지 않고 일정 수준을 유지하며 저점을 높여가는 과정은 유입된 스마트머니가 빠져나가지 않고 추가 상승을 준비하고 있다는 강력한 시그널이었습니다. 수급 상황의 디테일 또한 환상적이었습니다. 추천 당시 외국인 투자자들은 4일 연속 대량 매수를 유입시키며 매수 강도를 무섭게 강화하고 있었습니다. 기관의 매도 물량이 출회되는 구간에서도 외국인이 이를 모두 받아내며 추세적인 매수 우위를 점했다는 것은 이 종목의 본질적인 가치를 꿰뚫어 본 거대 자본이 본격적인 드라이브를 걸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수급 분석에서 외국인의 연속적인 대량 매집은 주가 상승의 가장 신뢰도 높은 보증수표와 같습니다. 특히 아이티센글로벌이 자회사로 보유한 한국금거래소의 가치와 압도적인 실적 성장은 이러한 수급을 뒷받침하는 강력한 모멘텀이 되었습니다. 3분기 누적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 무려 300% 증가한 1,198억 원을 기록하고 당기순이익만 900억 원에 달함에도 불구하고 당시 PER이 고작 7배 수준에 머물러 있었다는 사실은 이 종목이 지수 급등을 감안하더라도 얼마나 심각하게 저평가되어 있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보조지표인 매물대 차트와 별표 별표 RSI, 상대 강도지수, 별표 별표를 결합하면 우리의 확신은 더욱 견고해졌습니다. 매물대는 특정 가격대의 거래가 집중된 심리의 지도인데 당시 아이티센글로벌은 매물대 하단에서 든든하게 지지를 받은 뒤 이평선 수렴 구간을 상향 돌파하며 매물대 안착에 성공했습니다. 이는 과거의 저항벽이 이제는 뚫기 힘든 든든한 바닥으로 바뀌었음을 시사합니다. 또한 RSI 지표가 50선을 상향 돌파하며 에너지가 하락장에서 상승장으로 완전히 전이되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비록 단기 급등 이후 윗꼬리를 달고 시간외 거래에서 소폭 하락하는 부침이 있었지만 우리는 이를 추세의 훼손이 아닌 건강한 숨고르기이자 최고의 눌림목 매수 기회로 해석했습니다. 세력이 개인들의 물량을 털어내기 위해 흔드는 변동성 구간이야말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최적의 타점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투자는 결코 혼자서 모든 짐을 짊어질 필요가 없습니다. 복잡한 차트 속에서 세력의 지문을 읽어내고 압도적인 실적 대비 저평가된 진주 같은 종목을 찾아내는 일은 전문가의 날카로운 시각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희 네이버 밴드 밤을 잊은 투자자 클럽을 여러분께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이곳에서는 저희가 주기적으로 아이티센글로벌과 같은 고수익 무료 추천 종목을 제공해 드리는 것은 물론 신뢰할 수 있는 리서치와 깊이 있는 분석 자료를 통해 여러분이 스스로 시장의 맥락을 짚을 수 있도록 체계적인 공부를 도와드립니다. 또한 실시간으로 투자에 대해 소통하며 서로 의견을 나누는 활발한 커뮤니티가 운영되고 있어 혼자서는 견디기 힘든 시장의 변동성을 함께 이겨낼 수 있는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드릴 것입니다. 영상 아래 설명란에 밴드 초대 링크를 남겨두었으니 지금 바로 확인하시고 참여해 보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아이티센글로벌의 실전 대응 전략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립니다. 우리는 이 종목을 31,300원에서 33,250원 사이의 분할 매수 구간으로 잡아드렸습니다. 윗꼬리와 시간외 하락을 역으로 이용해 안전하게 비중을 확보하라는 정교한 가이드라인을 드렸죠. 1차 목표가인 37,000원은 이미 시원하게 도달하며 20%가 넘는 수익을 안겨주었습니다.
하지만 현재의 강력한 실적 성장세와 PER 7배라는 저평가 매력을 고려할 때 overshooting이 나올 경우 최종 목표가는 45,000원이라는 거대한 고지까지도 충분히 도달 가능한 영역에 있습니다. 하지만 투자의 기본은 언제나 리스크 관리입니다. 손절 가격은 28,000원으로 엄격히 설정하시고 만약 이 라인을 이탈할 경우 리스크 관리 원칙을 반드시 준수하시길 당부드립니다. 여러분께 유익한 정보가 되었길 바라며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으로 다음 폭등주 소식도 놓치지 마세요. 성공 투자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